성령강림 십 일 기도회. 안녕하세요. 최정현 목사입니다. 어제 결단 잘 하셨나요? 오늘도 한마음으로 기도에 동참하는 여러분에게 성령이 충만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찬양은요, 모든 상황 속에서입니다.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임했네. 주의 영원한 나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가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지금 여러분이 어떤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나가기로 확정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주의 얼굴을 구할 때 성령으로 충만하게 부어주시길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오순절에 성령이 강하게 임한 사건이죠. 오순절은 유월절 안식일 다음 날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입니다. 유월절 안식일 다음 날에 있었던 역사상 가장 큰 사건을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었죠. 그래서 부활절 오십 일 후가 바로 오순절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절 후 며칠 동안 세상에 계셨나요? 어제 봤죠? 네, 사십 일간입니다. 그럼 오순절에 성령이 임했다면 승천하신 지는 어, 며칠 만인가요? 십 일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십 일간 기도하다가 성령을 받은 거죠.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오순절에도 그들은 변함없이 함께 모였습니다. 모여서 뭘 했을까요? 어제 말씀처럼 마음을 같이 하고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그러자 성령이 강하게 임했지요. 이 절과 삼 절에 보면요. 성령이 시각적으로 그리고 청각적으로 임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각적으로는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한 것을 보았죠. 그리고 불의 혀가 전체적으로 덮은 게 아니라 각 사람 머리 위에 임한 겁니다. 그리고 청각적으로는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온 집에 가득했죠. 이렇게 성령은 분명하게 볼 수도 있고 들을 수도 있습니다. 사 절에는 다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라고 나옵니다. 한 사람도 예외가 없이 그 자리에 있었던 모든 사람이 성령 충만함을 받은 거죠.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그들이 모두 다른 나라 언어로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모두 외국어 방언을 한 것이요. 오순절은 유대인의 삼 대 절기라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도 전 세계로부터 어, 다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팔 절에 보면 그들이 온 세계의 여러 지역에서 나왔다라는 것을 적고 있죠. 그들은 그 지역의 언어로 들었다라고 간증하고 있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이 모르는 외국어로 동시에 말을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성령의 능력을 함부로 인간적인 잣대로 판단할 때가 많습니다. 이것은 아주 위험하죠. 오늘 본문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성령의 역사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십 일 기도를 하면서 꼭 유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도 똑같이 이 십 일 만에 이 경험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또 동일한 기적을 경험하게 된다고 단정 지으면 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성령님의 영역이기 때문이죠. 성령을 우리가 좌지우지하려고 하거나 명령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단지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겸손히 받을 뿐이지요. 백이십 명의 제자들도 이런 것을 기대하고 기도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성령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주신 거죠. 그래서 성령님을 부리는 기도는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늘 겸손하게 성령 하나님께 우리는 엎드려야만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모함까지 없앨 필요는 없겠지요. 성령님의 역사에 대해서 마음을 완전히 열어야 합니다. 어떤 것도 판단하지 말고 그리고 인간적으로 제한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주장하시도록 온전히 맡겨드려야 하지요. 오늘은 그동안 우리가 성령님을 판단하고 제한했던 모든 것을 회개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온전히 성령님께 우리를 맡겨드리고 성령님을 겸손히 초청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강림 십 일 기도회에 한마음으로 오로지 기도에 힘쓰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에 순종만 했을 뿐인데 놀라운 성령 충만을 경험하게 해주신 성령님, 이 시간 겸손히 엎드립니다. 그동안 성령님의 사역을 판단하고 제한했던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에 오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주님 앞에 머물기 화면을 정지해 놓으시고 기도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